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몰래 하는 컨텐츠 더하기 일 분 컨텐츠입니다. 오늘은 빨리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시작하도록 할게요. 시, 시, 잠시만요. 이제 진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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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잠시만요. 시, 시, 시작. 벌써 요렇게 벌써 사십 초밖에 안 남았네요. 너무 슬퍼요. 조용히 하면서 빨리 해야 돼요. 너무 힘들어요. 아, 그래도 끝났어요. 바로 끝났어요. 끝나서 다행입니다. 이제 굿바이. 발소리 들려요.